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넷째 주 UBS 중앙뉴스입니다. 계속해서 안전사고가 끊이질 않는 가운데 본교 측도 안전에 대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본교와 학우들 간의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김서연 기자입니다.
최근 세월호 사고 이후 안전 불감증 문제가 계속해서 지적되고 있습니다. 여느 때보다 안전에 대한 학우들의 관심도 높아진 상황입니다.
좀 안전에 대한 조금 믿음이 살짝 불안함으로 바뀌는 것도 있고 매뉴얼 좀 잘 지키고 사전 방지 같은 것도 좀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아무래도 요즘에 진짜 안 좋은 일이 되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막 지금 뭐 화재 사고도 그렇고, 뭐 세월호 사건도 그렇고, 되게 안 좋은 사건도 많은데 그런 거에 대해 안전에 대한 그런 대처가 되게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에 본교 학생지원처와 달려 총학생회는 안전 관련 현수막을 설치하였습니다. 또한 안전관리팀은 지난 23일부터 4차례에 걸쳐 학생 자치공간과 연구실을 대상으로 안전점검을 시행하였습니다. 이번 안전점검으로 동아리실 창문에 부착물을 떼어 시창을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실험실을 포함한 모든 연구실은 법에서 규정하는 연안법을 따라서 점검을 하고 있고요. 연구 종사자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수칙들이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시설들이 안전하게 되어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점검하고 있고요. 학생 자치 공간인 경우에는 전기는 안전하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기타 화재 또는 다른 사고들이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요인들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점검하고 있고요.
이 밖에도 안전관리팀은 기존의 안전 매뉴얼을 화재, 폭설, 풍수해 등 재난 상황별로 세분화하여 전반적인 안전사고에 대비할 수 있도록 보완했다고 밝혔습니다. 학우들이 이를 충분히 숙지하도록 본교 홈페이지에 팝업창을 띄우는 등 다양한 방법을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안전에 대한 본교와 학내 구성원 모두의 지속적인 노력과 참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UBS 김서연입니다.
본교 의과대 간호학과는 적십자 간호대학을 인수하면서 재작년부터 중앙대 적십자 간호대학이라는 새 교명으로 독립하였는데요. 이에 대해 본교와 학우들 간의 대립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우혁 기자입니다.
2011년 4월 28일 적십자 간호대학과의 합병협약 체결 이후 2012년 3월 1일부터 중앙대학교 의과대학 간호학과는 중앙대 적십자 간호대학이라는 새 교명과 함께 단과대로 독립, 발족하였습니다. 하지만 적십자 간호대학이라는 새 교명은 곧 학우들의 불만을 사게 됐습니다. 간호대의 정체성과 명예에 손상을 입는다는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이제 외부에 나가거나 이제 실습에 나왔을 때 이제 그 병원에 계신 이제 분들께도 어떻게 보면 3년제 대학교에서 나온 거 아니냐, 실습을 그런 식으로 좀 취급을 받는 사례들이 있어서.
본교는 교명 계승이 애초에 계약 조건이었기 때문에 변경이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제일 첫 번째가 적십자 간호대학의 명칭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교수, 직원, 학생, 동문까지 다 승계를 하는 조건이 있었어요. 제 1조건이 명칭을 유지하는 거였었는데 우리가 마음대로 또 이걸 바꾼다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적십자에서는 뭐 합병 무효라든가
이에 간호대학 총학생회는 지난 9일에 있었던 전학대회에 교명 변경 성명서 채택을 올렸다가 본교의 대화 요청으로 발제 취소한 바 있습니다. 또한 이번 21일에 있을 예정이었던 교육환경 개선운동 총궐기의 단과대별 요구안에 같은 문제를 상정했지만 총궐기는 무기한 보류됐습니다.
MOU에 대해서 좀 찾아보고 또 MOU 자체를 확인해 본 결과 그 각 계약자 당사자 간에 합의가 있으면 그 세부 조항은 또 바꿀 수 있는 조항이 또 있더라고요. 저희 학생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일단 학생들이 이렇게 열망을 하고 있으니까 좀 교명 변경에 대해서 학생들의 좀 의견을 좀 고려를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MOU뿐만 아니라 법인 정관에도 명시가 돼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약정서를 쓰고 그 약정서에 의해서 법인 정관에 그 적십자 그 간호대학 명칭을 그대로 유지하는 거로 지금 법인 정관에 명시가 돼 있는 거예요. 일단은 교명 변경은 안 되는 거로 돼 있기 때문에 합의를 그렇게 한 거기 때문에 그 약속은 지켜져야 된다고 봐요.
교명 변경에 대한 양측의 대립은 길어질 것 같습니다. UBS 김우혁입니다.
지난 5월 황금 연휴에 많은 과들이 농활을 다녀왔는데요. 전북 고창으로 간 과만이 버스 지원비를 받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5월 초 어린이날과 석가탄신일이 낀 황금연휴에 많은 과들이 농민학생연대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전라북도 고창으로 농활을 간 과들은 버스 지원비를 받을 수 있었지만 그 외 다른 지역으로 간 과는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7월 본교가 고창군과 상호협력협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버스 지원이 작년까지는 됐는데 올해는 충주로 가는 반이들은 버스비 지원이 안 되었어요. 마을이 바뀌고 그게 마을이 고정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고창에 제가 알기로는 농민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무원들이 마을을 배정을 하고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봄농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휴가 끼어서 뭐 출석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평일에도 가게 되면은 이제 출석 인증 요청서까지도 학교 측에서 제공해주지 않겠다고, 같은 마을을 이제 연속적으로 들어가는 게 그 같은 농민분들을 계속 만나다 보면 그런 연대감도 생기고.
몇몇 과들은 농활이 농민과 학생 간의 교류와 유대감이 중요한 만큼 장소 선택에 신중을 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본교는 작년부터 계속 이렇게 해왔다며 고창군과의 협력을 위해 지원하는 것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UBS 김수연입니다.
UBS 단신뉴스입니다. 2014학년도 하계 계절학기 1차 수강 신청이 5월 29일부터 6월 2일까지 진행됩니다. 폐강 과목은 6월 3일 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차 수강 신청 및 정정은 6월 5일부터 9일까지 5일간 진행됩니다. 세계일보에서 본교를 축제 취소대학교로 분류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문화위원회는 기사 내용이 사실과 다르며 축제는 연기된 것이 맞다고 밝혔습니다. 우정사업본부의 경영 합리화 추진으로 본교 구내우체국이 7월 4일부로 철수하고 7월 7일부터는 민간 우편 취급국으로 운영됩니다. 우편 서비스는 이전과 동일하지만 우체국 금융 업무는 담당하지 않게 됩니다. 서울캠퍼스 긴급 전화번호가 변경되었습니다. 상황실은 5119번으로 방재실은 6119번으로 변경되었습니다. 2014학년도 1학기 강의평가가 6월 2일부터 27일까지 진행됩니다. 중앙대 포털 사이트 접속 후 이 강의실, 강의평가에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교무처장은 수강 과목 전체를 평가해야 성적 조회 기간에 조회가 가능하니 평가 기간을 엄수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UBS 김윤혜입니다.
이것으로 5월 넷째 주 UBS 중앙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